안녕하세요. 서초 박부장입니다. 거래를 어떻게 해야 잘하는지, 거래를 어떻게 해야 수익을 잘 낼 수 있는지에 대한 말들은 많은 곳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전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고요. 당장 저희 가족방만 보더라도 회원분들 중 고수분들이 투자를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조언들을 나누고 있죠. 그런데 그 어디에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명시해 놓은 자료나 영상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진거래에서 절대로 이것만은 하지 않아야 한다 하는 돈 잃는 사람들에 대한 특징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주먹구구식으로 회원들의 입금과 무분별한 투자를 종용하는 다른 지점들과 다르게 1대1 컨설팅과 보조지표 설정, 시드 손실 리스크를 최소화시켜주는 시드 보전 마틴표, 모의 투자가 가능한 모의 투자 엑셀 등 수많은 자료들을 회원분들께 그냥 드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지금 바로 서초점으로 가입하세요. 첫 번째, 시드 머니가 터무니없이 부족하다. 시드 머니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데에도 불구하고 무분별한 마틴 투자를 진행하시는 투자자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언제나 강조드리는 사항 중에 하나, 마틴 투자라는 투자법을 진행하기 위해선 각 마틴표에 맞는 충분한 시드 머니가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 이처럼 충분한 시드 머니를 만들고 하루 7에서 10%의 수익률을 내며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손실을 메꾸려 연속으로 2배, 3배로 들어간다. 마틴 투자법을 사용하라고 컨설팅 드렸다고 그것이 아무 시점에나 두세 배씩 들어가라고 얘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언제나 본전은 뽑겠다는 본능이 있어서 한번 손실이 나게 되면 최대한 빨리 그 손실을 메꾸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 매도 추세가 계속되고 있고 결과값도 매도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매수 포지션을 잡고 계속 마틴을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손실을 가속화시키겠죠. 절대 좋지 않습니다. 마틴 투자를 하시는 것은 좋은데 절대 아무 때나 들어가서 손실을 더 크게 만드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기본 투자금을 크게 설정한다. 마진거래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것들이 있습니다. 세상엔 정말 야수의 심장을 가진 사람들이 많구나. 한 번 투자하실 때 10만원, 20만원, 크게는 100만원까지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니, 무섭지도 않으십니까? 이렇게 기본 투자금을 크게 가져가게 되면 이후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마틴 투자법을 진행할 때 몇 회차 이상 가지도 못하고 시드 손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 절대 기본 투자금을 일정량 이상 올려서 투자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명확한 익손절을 절대 하지 않는다. 아까 말씀드렸듯 인간은 본전 본능이 있습니다. 손실이 났을 때 최대한 빠르게 그 손실을 메꾸려 하는 본능 말이죠. 이런 분들의 특징은 익손절 타이밍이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더 큰 욕심과 본전 본능으로 인해 익손절을 하지 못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엑셀을 밟았으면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데 언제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지 모르는 것이죠. 시드가 10만 원인데 200% 수익을 만들려고 하시고 반면에 5% 손실이 발생하면 마치 대공황이 다가온 듯 패닉에 빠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익손절은 추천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손실이 나는 사람들의 몇 가지 특징들, 매매를 하다 보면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아마 손실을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와 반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노하우들 또한 분명 존재하며 하단 고정 댓글 연락처로 문의 주시는 분들에 한해 이러한 노하우들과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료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서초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Whoa, I just wanna lie in the sun. Yeah, lie in the